오늘 알아볼 기업 LG디스플레이 준비를 하셨습니다.
네.
어떤 내용들을 만나볼까요?
일단은 여러분들이 제가 오늘 1시간 특집을 하는데요. 시간이 조금 길어서 여러분들이 이제 기업하면 기업 분석이라고 하는 것이 참 중요하다는 걸 알고 계실 거예요.
예.
그래서 어떻게 기업 분석하면 좋을지에 대한 방법론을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 그래서 실제 제가 내용들도 좀 가지고 왔으니까 서류가 다음 주 일요일이 마감으로 알고 있는데 특히 3번 여러분들 3번이라고 하는 트렌드에 관련해서 쓰는 게 있으니까 오늘 제가 좀 드리는 팁들 활용하셔서 좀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제가 오늘 LG디스플레이 얘기를 하기 전에 먼저 두 분한테 좀 질문을 드려볼게요.
예.
우리 정섭 씨한테 제가
아, 예. 또 진행을 해주시고.
신고식.
<laughs>
예.
<laughs>
신고식으로 혹시 디스플레이라고 하는 단어를 우리가 되게 많이 접하는데 어떤 뜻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네. 네. 예. 뭐 디스플레이라고 하면 우리가 흔히 뭐 매장에서도 뭐 DP 이런 줄여서 얘기하잖아요.
그렇죠.
네네.
보여지는 거 결국 이제 시각과 관련된 게 아닐까요?
네.
오.
전 DP를 말씀하실 줄은 몰랐는데.
아, 예.
그죠? 예, 맞습니다.
네.
<laughs> 디스플레이의 정의를 찾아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 데이터를 시각적으로 표현한다라고 하는 거죠.
예.
그래서 흔히 표시라고 하고요. 두 번째는 시각적으로 표현 또는 표시된 데이터. 그래서 말씀하신 사항, 그 DP돼 있다라고 하는 부분도 역시 뭐 큰 면에서는 뭐 디스플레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세 번째는 이제 요게 우리가 좀 보려고 하는 쪽에 있어서 가장 그 두드러진 특징인 것 같은데 데이터를 시각적으로 화면에 출력하는 표시 장치라고 해서 지금 두 분이 계신 뒤쪽에 보면 또 저
음.
음.
디스플레이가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네네.
예.
우리 일상생활에 좀 많이 접하고 있고 앞으로 저 디스플레이가 굉장히 많이 쓰이는데 예전에 생각하면 극장이나 이런 데 가보면 다 포스터라든지 그림이었는데 사진으로 됐다가 이제 다 패널로 돼
음.
아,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리고 제가 예전에 우리 미래 사회의 모습을 구현하는 데 있어서 예측을 해보는데 이제 미래에는 요 제 옆에 이런 뒤에 벽이 있지 않습니까?
네.
저게 다 디스플레이래요.
예. 어.
그래서 제가 이렇게 걸어갈 때도 디스플레이가 저를 인식해서 제가 평상시에 관심 있었던 품목이나 이런 것들을 띄워준대요.
아.
예, 그런 차원으로까지 디스플레이가 좀 발전한다라고 해서
어.
예.
앞으로의 좀 성장 가능성이 좀 무궁무진하다라고 볼 수 있는데 제가 디스플레이라고 하는 뭐 굉장히 쉬운 내용을 질문 드렸던 이유는 여러분들이 지원을 하시는데 반도체가 무엇인지 디스플레이가 무엇인지 2차 전지가 무엇인지에 대한 정확한 정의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음.
음.
물론 안 물어볼 수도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최소 디스플레이 산업 쪽을 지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여러분들 조카나 아니면 되게 어린 친구분들한테 아, 디스플레이라고 하는 것은 이런 것이야 라고 좀 쉽게 설명할 수 있는 입 밖으로 내놓는 연습을 좀 해보시는 게 중요할
음.
네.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최종 관문은 면접이기 때문에
그쵸.
예.
여러분들이 평소에 알고 있는 것들을 입 밖으로 내놓는 연습을 하자. 여기서부터 여러분들이 취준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쌤 혹시 면접에서 아까 우리 정섭 아나운서가 대답한 듯이 대답을 했다면 몇 점 정도 주시겠어요?
네. 네. 그건 10점 만점에 1.5점 정도 줄 수 있죠.
아이고, 아이고 떨어졌습니다. 예.
<laughs> 네.
<laughs> 이렇게 지금 저희가 디스플레이의 정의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그러면 LG디스플레이, 웬만한 지원자분들은 다 무엇을 하는 기업인지 알 것 같긴 하지만 기업에 대해서 한번 분석을 해보죠.
그렇죠. 네, 일단은 첫 번째 들어갈 게 그렇다면 언제 만들어진 회사인가의 연혁도 봐야 되겠죠. 보니까 이제 금성 소프트웨어로 무려 1985년 2월에 설립이 되었고요.
예.
1998년에 LG전자와 이제 현재의 하이닉스죠. LG 반도체로부터 LCD 사업을 이관받아서 TFT LCD 및 요즘에 이제 굉장히 핫한 OLED 이 제품의 생산하고 판매를 주요 사업으로 영위를 하고 있습니다.
예. LG디스플레이 하면 이제 TV 패널만 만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사업 분야가 꽤 다양하다고요?
네. 그렇죠. 이제 예전에 우리가 그 휴대폰, 그러니까 스마트폰 전에 그 휴대폰에 이제 액정에 TFT LCD라고 여러분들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네.
저만 나나요?
저는 안 나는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래요?
네.
저만 나이를 조금. <laughs> 그래서 TFT LCD라고 했는데 이게 요즘에는 어디 들어가냐면 자동차 계기판에 들어가요. 자동차 들어가면 LCD지 않습니까?
아.
네.
예.
거기에 들어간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거 및 OLED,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LG디프라면은 LCD와 OLED를 제조하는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이러한 디스플레이 및 관련 제품의 연구 개발, 그 다음에 제조 판매까지 종합으로 하고 있는 그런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리나라의 공장은 이제 파주, 그 다음에 구미에 있죠. 그래서 여기에 TFT LCD 및 OLED 공장과 연구소 있고요. 그 다음에 해외에도 미주와 유럽 및 아시아의 해외 현지 법인을 두고 있습니다.
음.
요즘은 보면 휴대폰이 이렇게 화면이 폴더블인 것도 있고 TV는 이렇게 돌려서 rollable TV 이런 것도 나오더라고요.
네. 네.
우리 디스플레이 산업을 살펴봤을 때 요즘 어떤 특징이 나타나고 있고 앞으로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자면요.
네. 이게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여러분들 내일 아마 방송에서 하실 텐데 자기소개서 3번에 이쪽 디스플레이 산업, 특히 여러분들 직무 쪽에 있어서의 트렌드는 무엇인지에 대한 거니까 제가 먼저 조금 팁을 좀 드리면, 일단은 디스플레이 산업 자체가 기술 및 자본 집약적인 특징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한마디로 얘기해서 쉽게 접근하지 못하고 좀 시간이 걸리고 비용이 좀 많이 들어가는 거라 대표적으로 우리나라도 LG와 삼성이 있죠.
예. 음.
그리고 지금 중국의 BOE라고 하는 업체가 따라잡는다고 하지만 이 업체가 OLED를 따라잡기까지도 한 4, 5년 정도가 걸린다고 해요.
예.
이만큼 기술과 자본 집약적인 특성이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규모의 경제를 통한 대량 생산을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요즘에 이 디스플레이가 어디에 많이 들어가냐? 여러분들 재택근무 아니면 집에서 이제 원격 수업을 하시다 보니까 노트북, 모니터 제품, 이런 전통 IT 제품, 이런 것들이 요즘에 어떤 트렌드에 따라서 좀 큰 폭의 성장세가 나타나고 있고요.
특히나 이제 하이엔드 제품의 수요 또한 꾸준히 지속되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인데, 이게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signage라고 합니다.
네.
디지털 signage라고 하고 그런 시장이 있고요. 그 다음에 정말로 커가고 있는 시장 쪽이 바로 이제 자동차. 이제 우리가 전기차, 자율주행차로 가면 사람이 운전을 안 한대요.
어,
더 이상 앞에 유리창이 아니라 그게 다 디스플레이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거기서 우리가 다양한 컨텐츠들을 즐길 수 있겠죠. 그러한 제품의 수요가 꾸준히 지속되고 있고요. 또 가장 쉽게 접할 수 있는 게 이제 스마트폰 정도가 되겠죠. 그래서 그런 것 같은 경우에 뭐 코로나19로 인해서 전방시장이 뭐 조금 위축된다라고 해서 변동성이 나타날 수 있다라고 하지만, 아까 우리 이가은 아나운서께서 처음 말씀하신 것처럼 휴대폰도 폴더블. 그다음에 제가 어저께 오랜만에 <laughs> 저는 너무, 너무 더워서 백화점에 가전 매장을 좀 가봤어요.
예. 네.
네.
어.
근데 이게 rollable TV가 있더라고요. 그 rollable TV가 세상에 4,500만 원이더라고요.
아이고야.
아이고.
제가 그걸 보면서 저는 다짐을 했습니다.
예.
나는 차를 사겠다.
아,
<laughs>
아이고.
TV보다.
예, 굉장히 비싸더라고요.
<laughs> 맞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에 관련된 이제 아주 하이엔드 제품에 대한 수요도 좀 늘어날 것이다라고 보고 있는데, 그 다음에 좀 요즘 많이 나오고 있는 얘기가 바로 플라스틱 OLED라고 합니다.
그러니까요.
그래서 요거를 제가
음,
어.
조금 조사를 해봤는데, 이 플라스틱 OLED, POLED라고 합니다.
예. 음.
이거 같은 경우에는 보통 그 OLED가 유리가 있고 이제 그 OLED가 있고 다시 유리가 있는데, 이 유리 대신에 플라스틱을 끼워 넣는다라고 해요. 그래서 이 부분이 구부릴 수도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이렇게 rolleable로 이렇게 돌돌 말 수도 있다라고 해서 유연한 디스플레이를 가능하게 하는 부분이고, 이게 OLED보다도 더 얇고 또 제조 비용도 저렴하고 그렇기 때문에 회사에서 마진을 높이려 할 때 고려해야 할 중요한 포인트라고 하니까 당연히 회사 입장에서는 이쪽에 대한 연구 개발이 더 들어가겠죠.
아. 예. 네.
사실 LCD보다 더 얇고 LCD보다 더 가볍고 LCD보다 더 좋았던 게 OLED인데, 이 기존의 OLED보다 조금 더 좋다라고 하는 부분, POLED라는 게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요것이 무엇인지, 근데 뭐 이공계 분들은 잘 아실 텐데 사실 이쪽 영업 마케팅을 해야 되는 인문상경계 분들은 모를 수 있잖아요.
네. 네.
이런 식으로 전반적인 거시적 트렌드를 좀 보시고 그 안에서 내가 집중해야 될 거, 그럼 나는 앞으로 무엇을 판매할 것인가라는 관점에서 저는 POLED라고 하는 시장, 이쪽을 나는 한번 노려보겠다라고 해서 찾아보시는 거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OLED 시장에 대한 전반적인 이해가 필요하다고 말씀해 주셨고요. 디스플레이 산업이 사실 우리나라가 앞서가고 있긴 하지만 뭐 아까 중국에서도 뭐 4, 5년 정도 이제 남았다고 말씀해 주셨고요.
그렇죠. 네, 네.
어쨌든 지금 따라잡으려고 노력하고 있잖아요. 그럼 국내, 뭐 해외 지금 시장 현황은 어떤가요?
네. 사실 디스플레이 패널 주요 생산업체는 대부분 아시아 지역에 위치해 있다라고 하고 뭐 한국과 중국이 양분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LG 디스플레이와 특히 LG 디스플레이가 힘들었었죠.
예.
왜냐하면 중국의 LCD 저가 공사 때문에 막 엄청난 적자, 적자, 적자여서 이제 숨통이 좀 트이기 때문에 이런 채용도 좀 진행을 하는 것 같은데, 그런 것처럼 이제 중국의 LCD는 따라잡았거든요.
음. 네.
그래서 사실 LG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도 LCD를 버리려고 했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작년에 갑자기 코로나로 인해서 재택근무 수요가 늘어났잖아요.
네.
그래서 LCD에 대한 이 단가가 올라간 거예요. 그래서 LG가 굳이 이 단가가 올라가고 있으니까 당연히 LG 입장에서 좀 수익이 좋겠죠. 그래서 굳이 지금 버리지 말자 라고 해서 일단 요걸 갖고 있는 입장이고, 그러면 LG 디스플레이가 어디로 가려고 하냐?
음.
OLED로 간다라고 하는 거죠. 왜? LCD는 이제 중국과 경쟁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런데 이쪽 부분도 역시 조금 조금씩 아까 말씀 주신 것처럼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LG디스플레이는 어떻게 할 것이냐? 저수익의 LCD 부분의 합리화 활동을 좀 진행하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은 일시적인 어떤 코로나 때문에 요 exit할 시점을 좀 보고 있는 거고요. OLED 쪽으로 갈 건 당연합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보실 부분은 어찌됐건 디스플레이 쪽 시장은 OLED로 갈 것 같아요. 그러면 중국이 우리나라 LCD 시장을 괴롭혔던 것처럼 OLED 시장을 괴롭힌다라고 하는 전망은 4, 5년이긴 한데, 또 중국 정부 차원에서 또 도와준다라고 하면 이 시간이 또 빨라질 수 있겠죠.
네. 아.
그래서 거기에 따라서 좀 어떻게 대응할 것인지라고 하는 부분도 여러분들이 예측 기사가 좀 많이 있고요.
예.
지금 사실 디스플레이 쪽 시장, 이쪽 성장 전망성이 워낙에 높기 때문에 다양한 증권 애널리스트 분들이 사업 보고서를 좀 많이 분석해 놓으신 게 있어요.
음.
그런 것들을 조금 더 깊이 있게 분석해 보셔서, 어차피 3번이라는 항목은 오픈 북 시험이거든요.
예.
답은 정해져 있는데 얼마만큼 깊이 있는 정보를 여러분들이 거기다 갖다 넣느냐의 게임이니까 저는 그러한 자료들도 보시면서 시장을 보는 눈을 조금 더 넓혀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지금 전반적으로 많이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거시적 트렌드를 봐야 한다라고 하셨잖아요.
네.
OLED 시장에 대해서는 솔직히 저도 몇 년 전부터 굉장히 성장할 것이다 이런 얘기를 들었었는데
네. 아, 네네.
어.
이 디스플레이 산업에 대한 앞으로의 전망에 대해서 조금 더 딥하게 들어가 볼까요?
네, 일단은 미래 성장 잠재력이 큰 OLED, 이건 뭐 OLED로 가는 게 더 선명하고 더 밝고 더 가볍기 때문에, 그 다음에 LCD는 두꺼워요. 근데 제품은 점점 얇게 만들어야 되니까 당연히 OLED로 갈 수밖에 없는 부분입니다.
네.
TV 부분에서 OLED TV, 제가 아까 그 rollable TV 막 몇 천만 원대잖아요. 가셔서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굉장히 비싸서 그렇지 화질 비교된 거 보면은 살 수밖에 없는 구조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은 선진국을 중심으로 꾸준히 성장하는 동시에 점점 점점 사람들이 대화면, 그래서 다 모바일로 볼 것 같지만 또 완전히 극과 극이죠. 대화면에 대한 니즈도 빠르게 좀 증가하고 있다라고 하고요.
네.
IT 부분, 뭐 컴퓨터라든지 탭이라든지 모니터 이런 쪽도 IPS, 그래서 여러분들이 LG 모니터를 갖고 계신 분들은 스티커로 이렇게 IPS라고 써 있는 거 보실 거예요.
예.
그런 부분입니다. IPS랑 oxide 기술 기반의 역시 고해상도 대화면 등 역시 이쪽도 프리미엄 제품 중심. 그다음에 모바일 부분에서도 6세대 플라스틱 OLED 기반의 스마트폰 양산 본격화. 그래서 LG 디스플레이의 요 OLED는 사실 이제 LG가 휴대폰을 접었잖아요. 그래서 이쪽을 그럼 누가 가져가냐? 바로 애플이 가져간다는 겁니다.
애플이 핸드폰에 스마트폰에 OLED를 다 깔고요. 이제 애플에 있는 탭이죠.
예.
애플이 탭이 아니 죄송합니다. 패드죠.
네.
애플의 패드에도 이제 OLED를 다 깐다고 하니까 LG 디스플레이 쪽 입장에서는 조금 더 유리한 고지를 점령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자동차용 디스플레이도 이쪽도 고부가가치 시장도 점진적으로 성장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라고 하는 다 긍정적인 전망입니다.
네.
음.
제가 아는 단어가 나왔었네요. IPS, 이제 광시야각이죠.
<laughs>
예.
전 몰라요.
맞습니다.
예, 그
<laughs>
네.
모니터가 이제 어느 각도에서 보든
네. 어.
아,
똑같이 이제 구현이 되는 그런 기술을 이야기하는데
어.
이야.
LG가 이제 굉장히 발달돼 있잖아요.
오. <laughs>
그렇죠?
전자공학과십니까?
아니요, 게임할 때 모니터가 그게 좋다고 해가지고 예, 아마 예, 게임하시는 분들은 <laughs> 다
<laughs> 맞습니다.
아하.
아실 거예요.
네.
예, 그래서 이렇게 높은 성장성을 지금 지니고 있는 LG 디스플레이인데 주요 제품들 뭐가 있는지 볼까요?
네. 네, 주요 제품은 일단 품목은 세 가지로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같이 좀 보시죠. 보시면 이제 TV용이 있고요. IT용, 모바일용이 있는데 TV용 패널 비율이 31.2%, 그 다음에 IT, 모니터, 노트북, 태블릿용 이쪽이 39.5%로 가장 많죠. 그다음에 모바일 같은 경우에 29.3% 해서 LG 디스플레이는 100% 다 디스플레이 쪽만 생산하고 판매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어, 예.
그런데 이렇게 제품을 잘 만들어도 잘 파는 것도 중요하잖아요. 제품 판매 전략은 어떻게 되나요?
예, 그래서 좀 하나 좀 보면은 이제 IT 제품 같은 경우에 들어가는 게 모니터, 노트북, 태블릿이라고 했죠. 이쪽은 뭐 세계 주요 PC 메이커 및 가전 메이커를 주 고객으로 해서 안정적인 판매 물량 확보하고 있고 또 LG가 가전이 강하지 않습니까?
예.
네.
그래서 그런 쪽으로 좀 소화된다고 볼 수 있고요. 이제 TV 제품이 사실 LG는 삼성도 OLED 패널이 있는데 삼성은 모바일에 들어가는 중소형이 좀 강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어.
LG 같은 경우에는 대화면에 OLED가 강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TV 제품은 OLED TV로 프리미엄 시장을 지금 리드하고 있고요. OLED만의 디자인과 부가기술과의 융합, 그래서 아까 롤러브림은 대표적인 거겠죠. 이런 차별화를 강화해 나가고 있고 모니터, 노트북, 뭐 PC 및 태블릿 같은 경우에는 우리 이정섭 아나운서께서 말씀하신 LG가 또 게이밍이 모니터로 되게 유명하죠.
예, 그렇습니다.
예.
아.
저도 IPS가 광시야각인지 오늘 알았습니다.
<laughs>
<laughs> 좋습니다. 이런 거 하이엔드 제품 판매 강화하고 있고 스마트폰, 커머셜 쪽, 자동차용 디스플레이 제품에서도 뭐 앞으로 먹을거리가 좀 굉장히 많다라고 해서 사실 LG 디스플레이는 OLED 쪽으로 가면서 긍정적인 전망이 너무나 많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에 좀 많은 분야를 좀 채용하고 있는 것 아닌가 싶습니다.
예, 이렇게 LG디스플레이의 기업 소개 그리고 디스플레이 산업 전반에 대해서 이해를 하는 시간을 가져봤고요.
음.
자, 이제 본격적으로 현재 진행 중인 LG디스플레이 채용 공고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타이틀을 보니까 진짜 부활을 조금 알리는 것 같더라고요.
네.
취준의 끝은 LG 디스플레이에서 예, 대규모 상시 채용인데요.
예.
취준의 끝은 LG 디스플레이에서라고 하는 캐치프레이즈는 전 처음 본 것 같아요. 예, 보통 이런 건 한 삼성전자라든지 뭐
어.
네.
<laughs> 이런 데서 하는 건데 그만큼 이제 좀 회사가 성장하려고 하니까 같이 성장하고 싶은 여러분들을 좀 많이 뽑겠다라고 하는 의지가 담겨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이제 대규모 상시 채용이라고 하면
예.
네.
어떤 부문에서 뽑는지도 좀 알아봐야 할 것 같아요.
아까 우리가 이제 봤던 내용들 다 보는 거예요.
네.
TV 사업부 뽑고요. 그다음에 IT 사업부, 모바일, 그다음에 모바일 사업부를 진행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보니까 전사 쪽도 있고요. 그다음에 CEO 직속 이렇게 총 5가지 사업 부서가 채용을 진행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번 채용에서 지원 자격이 있나요?
특별한 지원 자격은 없고요. 그냥 분야별 모집 여건 전공 중에 학사 이상만 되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졸업을 하신 분 아니면 이번 8월이나 내년 2월에 졸업 예정인 자만 되면 되는데 단 학위 취득이 이 시점에 안 되면 입사 취소. 이 얘기는 한마디로 얘기해서 여러분들이 딱 붙었는데 그 시점에 이제 회사를 못 나가면 이제 안 된다라고 하는 그 부분이니까 아마 대다수의 분들이 졸업 유예하신 분들 많을 거예요.
네.
그래서 회사만 이 시점에 나가실 수 있으면 되니까 예, 그런 부분들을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번에 상시 채용의 전형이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도 확인해 볼게요.
네, 일반적인 기업의 채용 전형 절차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좋은데 일단 서류를 보고요. 그 다음에 인적성 검사를 치릅니다.
예.
그 다음에 면접을 1차, 2차에서 두 번 보고요. 그 다음 건강검진하고 좀 재밌는 <laughs> 제도가 있더라고요.
네.
랜턴십이라고 해서 전 처음에 후레쉬인 줄 알았어요. <laughs> 근데 랜턴십을 진행하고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이제 들어가는 건데 간단하게 가이드를 좀 보면 서류 전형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이 갖고 계시는 지식과 경험, 강점 그리고 이해도를 확인하는 전형이라고 해서 내일 자기소개서 시간에 하실 테니까 그때 좀 체크를 해주시고요. 이제 면접이 두 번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가 이제 학사 이상을 채용하다 보니까 1차 면접은 직무 역량 면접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PT 면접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학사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한테 과제를 드릴 거예요. 그래서 그 과제를 푸신 다음에 아이디어 발표 및 그다음에 질의응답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역량을 파악하는 단계고요.
네.
석사 이상은 사실 집중적으로 연구하신 분야가 있고 아마 디스플레이 쪽과 연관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원하셨을 겁니다. 그래서 연구 분야 중 여러분들이 지원한 직무 쪽과 연관된 거에 대해서 질의응답 그런 것들을 좀 주고받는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2차 면접은 여러분들의 다양한 경험을 면접위원과 공유한다라고 해서 자기소개서에 작성하신 내용, 그다음에 여러분들이 지원서에 작성하신 내용에 있어서 여러분들의 인재상과 더불어서 한번 같이 질문한다는 걸 보면 되고요.
네.
랜턴십이라고 하는 것은 언택트 시대에 맞춰서 도입됐다 그래서 제가 보니까 랜선과 인턴십을 합친 것 같습니다.
네.
<laughs> 그래서 일정 기간 동안 또 여러분들한테 과제를 부여하고요. 그 과제에 대해서 준비 후 발표해서 최종적으로 여러분들의 직무와 조직 적합도를 확인하는 전형이라고 하는데 2차 면접까지 치른 여러분들이기 때문에 랜턴심 전형에서 크게 걱정하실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채용 절차와 단계별 전형 가이드까지 확인해 봤는데요. 자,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일 것 같습니다. 어떤 직무에서 또 얼마나 모집을 하는지 궁금한데요.
네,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LG 디스플레이의 자랑이죠. TV 사업부 쪽을 볼게요. TV 사업부는 보니까 이제 기술직의 공정 장비 쪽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인문상경 쪽에 영업 마케팅이 있는데 가장 많이 뽑는 쪽은 파주에 있어서의 땡땡명의 패널 쪽입니다. 그래서 사실 지금 LG 디스플레이를 자기소개 쓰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뭐 그냥 한번 테스트용으로 써보는 분들 많을 거고 디스플레이 쪽 노리시는 분들이 많이 쓰실 텐데 패널 쪽을 제일 많이 쓰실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영업 마케팅은 여의도 본사가 되겠죠. 거기에서 역시 땡땡명으로서 영업하는 겁니다. 아무래도 뭐 LG디스플레이, LG전자의 뭐 가전 이쪽 TV 패널은 워낙에 좀 유명해서 여러분들이 뭐 영업하시는데 크게 힘드실 건 없을 것 같고, 왜냐하면 그런 레퍼런스를 바탕으로 하시면 되니까.
네.
그래서 이 두 가지 직무를 조금 보고 싶고요. 다음에 이제 IT 사업부로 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IT 사업부는 아까 우리가 다트에서 사업 실적 보고서를 봤는데 LG 디스플레이가 가장 많이 매출을 일으키고 있는 분야죠. 그래서 여기 보니까 공정장비 쪽 역시 기술직, 그 다음에 영업 마케팅 쪽, 인문계 쪽, 그 다음에 SCM이 좀 따로 나왔는데 역시나 제일 많이 뽑는 쪽은 야, 엄청나네요.
네.
땡땡땡명 해서 파주와 구미의 각각 패널 쪽, 그래서 아마 이쪽을 제일 많이 지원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 다음에 그 세 번째는 모바일 사업부 같이 볼게요. 모바일 사업부는 그 핸드폰에 들어가는 거고 여기는 공정장비 쪽은 없고요. 역마 쪽입니다. 그래서 영업 마케팅 쪽을 땡땡용 뽑고 있어서 아이폰이 큰 고객사죠. 그래서 뭐 그걸 바탕으로 해서 다양한 휴대폰 제조 회사들 영업을 하러 가시는 것이고, 다음에 전사를 갔는데 전사는 사실 보면 기획관리로 되어 있거든요.
네.
여러분들이 기획관리하면 되게 좋아해요. 왜냐하면 너 회사 무슨 팀이야? 그냥 회사의 미래를 그리는 기획팀이야.
<laughs>
<laughs> 되게 되게 있어 보이죠.
있어 보이네요.
예.
네.
여러분들 기획하려면 뭐가 필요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의 본능적인 감각? 물론 그런 것도 중요하겠지만 기획은 철저하게 지표예요.
네.
지표. 어떤 숫자가 잘 나왔고 못 나왔느냐에 따라 우리가 무엇을 먹고 살아야 된다 말아야 된다 이런 걸 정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각 TV 사업, IT 사업, 모바일 사업, 그다음에 CPO, CSEO, 뭐 CTO 다 나왔는데 옆에 전공 무관, 경영학, 산업공학 뭐 이런 부분들이 나왔잖아요. 기획관리는 저는 숫자에 대해서 조금 알고 계신 분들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여긴 뭐 무관이라고 나왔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우리 인문상경계 쪽에서 가장 top tier의 직무가 뭐냐면 이쪽입니다. 기획관리.
예.
왜냐하면 어느 정도의 숫자에 대한 감각도 있어야 되고 인사이트가 있어야 되고요. 지금 시장이 이러니까 우리는 뭘 해야 된다라고 추출을 잘해야 돼요. 즉 분석과 기획을 잘해야 된다라고 하는 분야라 땡명이죠. 이건 뭐 거의 한 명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 생각엔.
어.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 인문상경 중에 아우 나 영업 마케팅은 너무 싫어 안 할 거야 라고 하는 분은 안 계시겠지만 <laughs> 설령 그런 분들이라 할지라도 저는 기획관리를 좀 무모하게 지원하지 마시고 아마 이쪽은 제 생각에 그냥 완전 초짜 신입이라기보다는 회사에서 재무나 회계 쪽 이쪽을 좀 담당하셨던 뭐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올드 루키 분들 있죠.
예. 예. 예.
이런 분들이 좀 지원하실 것 같아서 뭐 하지 말라는 소리는 아니지만 저는 여러분들이 조금 파악하셔서 이쪽은 좀 조심스럽게 접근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마지막 CEO 직속은 보니까 HR 그룹이 여기에 속해 있네요. 그래서 여러분들 너무 좋아하시는 인사, 그 다음에 HRD 교육도 뽑습니다. 그 다음에 labor relation에서 보통 인사와 교육과 노무라고 하죠. 이 세 가지 파트를 다 뽑는데 이제 근무지가 여의도, 마곡, 파주, 그다음 파주로 돼 있고 땡명으로 봐서 이것도 저는 뭐 한 명이나 두 명 정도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번 채용은 여기서 말한 것처럼 진짜 뭐 끝판왕인 것 같아요.
네.
네.
기술직 분들도 굉장히 많이 채용을 하고 있고 인문상경계 분들도 뭐 경영 지원, 그 다음에 뭐 영업 마케팅 다 쓸 수 있는 곳이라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곳을 쓰시되 꼭 취업을 해야 된다라고 한다면 특히 우리 인문상경계 분들은 많은 수를 채용하는 쪽으로 일단 들어가시는 거 어떨까 싶습니다.
예.
네, 지금 일단 인문상경계가 지원 가능한 부문들이 보인다는 점에서 굉장히 기분이 좋은데요. 지금 보면은 IT 사업부에서도 공정장비가 무려 땡땡땡명 채용 인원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현장에서 과연 어떤 일을 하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네. 그래서 요게 이제 제가 들어가신 분들도 물론 있지만 조금 이게 공공성을 띈 방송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누구나가 봐도 접할 수 있는 정보를 해석하는 방법도 알려드리기 위해서 아마 뭐 LG 커리어 들어가면 직무 인터뷰 나와 있는 거 있을 거예요.
네.
그걸 좀 말씀을 드릴게요.
예.
공정기술의 엔지니어 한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공장 들어가서 뭐 만들어낸다라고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은 관리직이에요.
네.
관리직. 그 관점으로 볼게요. 그렇다고 한다면 어떤 일을 하는 거냐라고 하는 질문에 이분께서는 OLED는 여러 물의 유기물의 여러 적층 구조, 아까 말씀드렸죠. 요거 깔고 하나 깔고 또 하나 까는 3단 구조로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쌓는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여기에서는 유기물의 두께를 평평하게 잘 쌓기 위한 전반적인 준비를 하는 단계다. 잘 증착되어야 되고 여러 가지를 쌓아 올리는 공정을 진행하고 또 증착한다라고 해서 아, 디스플레이를 위로 위로 겹겹이 쌓는 과정을 진행하는구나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는 그 내에서도 어떤 업무를 맡냐. 보통 여러분들이 이런 관리직으로 들어가다 보면은 뭐 넓은 의미에서는 다 품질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어떤 일을 하냐.
예.
불량 없이 공정을 관리하고 개선하는 업무를 맡고 있다. 그래서 불량률 및 생산량을 개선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즉 이미 공장에서는 만들어내고 있어요. 거기에 있는 어떤 레시피에 따라서. 근데 일반적으로 생각하면 어차피 레시피는 정해져 있고 항상 돌아가니까 불량이 안 나올 것 같죠. 근데 항상 불량이라고 하는 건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제대로 잘 쌓여져 있는가, 고른 품질이 나오는가에 대한 부분을 공정 단계에서 품질을 관리하는 것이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른 팀과 협업해서 수율과 불량률들을 관리하는 협업 업무를 좀 진행하고 있고요. 따라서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떤 전공이 유리하냐? 당연히 전화학이라고 하죠. 전자, 그 다음에 전기, 그 다음에 기계, 그 다음에 화학공학들, 이런 분들이 조금 지원하시기에 유리할 거고요. 그 다음에 아무래도 좀 소재다 보니까 신소재라든지 아니면 고분자 이런 분들도 조금 전공으로서 유리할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인터뷰를 해주신 분도 물리 전공하셨고요. 뭐 화학이나 수학 등 자연과학 전공자 분들도 지원을 충분히 하실 수 있으니까 일단은 제가 아까 이 공정기술이라고 하는 이 패널 쪽 말씀드렸잖아요. 이쪽은 가장 많은 부분을 뽑는 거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들어가셔서 회사에서 교육받으면 다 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을 채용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딱 여기에 맞는 해당 직무에 나는 무엇인가를 했다라고 한다면 당연히 거기로 가셔야 되겠죠. 근데 요즘에 디스플레이 업종이 사실 좋아진 지가 별로 안 됐어요. 그래서 다 여러분들의 머릿속에는 반도체와 2차 전지가 제일 많을 겁니다. 그래서 진짜 디스플레이를 준비하지 않으신 분들이 제 생각에 좀 많을 것 같아요. 그럼 어디를 써야 될 거냐? 어차피 하는 프로세싱이 비슷한 공정기술 쪽을 저는 좀 추천드리고 싶고, 하는 일은 디스플레이일 뿐이지 하게 되는 프로세싱은 똑같으니까 여러분들이 평소에 반도체라든지 2차 전지 아니면 조금 더 나아가서 석유화학, 자동차까지 공부하셨던 분들의 프로세싱을 그대로 갖고 와서 이분들의 인터뷰를 보면서 아, 무엇이 조금 같고 무엇이 조금 다르구나라고 하는 점을 파악하셔서 자기소개서 1번과 2번을 작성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 공정직무에 취업을 하려면 어떤 이런 역량을 쌓아야 한다, 뭐 이런 역량을 지닌 분과 잘 어울린다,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네. 그래서 역량이라고 하는 부분은 우리가 흔히 이제 지식기술 태도로 나뉠 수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요거는 제가 좀 팁으로 드리면, 여러분들이 서류단에서 가져갈 때는 지식과 기술 위주로 말씀해 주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여러분들 보지 않은 상태에서 점검하는 게 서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무엇을 구체적으로 갖고 있다를 지시해 주는 게 좋거든요. 대신에 이제 실제 엔지니어 쪽은 협업을 되게 많이 하기 때문에 면접장에 들어가셨을 때는 물론 지식 기술도 중요한데 다른 사람과 협업을 잘할 수 있는 열린 사고, 뭐 그다음에 남들을 이해할 수 있는 뭐 소통 배려, 이런 부분들이 조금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어떤 게 필요하냐? 서류 단계에서는 당연히 아까 그럼 우리가 품질이 좋다 안 좋다라고 하는 걸 어떻게 파악하겠습니까? 수많은 데이터를 보고 파악해야 되겠죠.
네.
그래서 공정 데이터를 분석하는 부분이 조금 많기 때문에 좀 분석력이라고 하는 부분이 좀 중요할 것 같고요. 그래서 그럼 어떤 도움을 하면 좋냐라고 하는 거에 있어서 이런 프로젝트를 해보신 거, 데이터를 실제 내가 해석해가지고 어떤 값이 잘못됐는지, 그래서 이 데이터에 어떤 변수를 조정해서 이 부분의 품질 문제를 해결했는지에 대한 이슈, 이런 것들을 해결해 보시면 좋은데, 제일 좋은 거는 공장 찾아가 보는 거거든요.
예.
그래갖고 제가 요건 조금 시간이 있죠. 요거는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해주세요.
여러분들 지금 방학이잖아요. 그래서 7월도 이제 거의 다 갔는데 8월 한 달이 남았는데 특히 우리 이공계 분들은 아르바이트 할 게 딱히 없다라고 생각하시는데 아, 이거 천만의 말씀입니다.
예.
여러분들 한 달간만이라도 공장에 들어가서 한번 아르바이트를 해보세요.
어.
거기서 여러분들이 대단한 일은 안 하지만 여러분들이 평소에 배우셨던 4M이라고 있잖아요. 이 4M이라고 하는 것이 공장, 조그만 공장이라도 어떻게 운영되어지는구나를 볼 수 있거든요.
예.
저는 이런 경험 했으면 좋겠어요. 물론 디스플레이에서 하면 제일 좋겠죠. 근데 제가 최근에 그저껜가 만났던 친구도 이쪽에 관심이 있어서 어느 어느 기업을 저랑 같이 찾았어요. 여러분들 알바 구하는 사이트 있잖아요.
네.
거기에 들어가 보면 의외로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저는 다른 것보다 여러분들 이미 지식 경험은 정해져 있잖아요. 지식 기술은 정해져 있으니까 여기에 남들 대비 추가적으로 할 수 있는 경험을 한번 좀 해보자. 그 내용을 조금 담으신다면 이번 LG 디스플레이뿐만 아니라 어차피 하반기 때 다 쓸 거잖아요. 반도체도 쓰고 2차전지 쓸 거니까 그런 경험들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다. 이분도 공장을 찾아가 경험을 좀 해봐라. 이게 제일 좋거든요.
음.
이런 것들에 대한 좀 여러분들 니즈가 좀 있으시면 좋을 것 같고, 이분은 좀 표현이 의심이 많은 성격이어야 한다고 했는데 의심이라기보다는 항상 개선하려고 하는 자세.
예. 어.
그래서 아까 얘기했죠.
네.
항상 꼼꼼하게 이것이 정답이야, 더 좋게 할 수는 없어. 이런 부분들도 여러분들이 가져가시는 마인드 필요할 것 같습니다.